교수님, 여기가 풍산들인 거예요?
예, 지금 바로 이곳이 풍산들인데 아마 여기 안동 지역으로 이렇게 오시면서 이렇게 갑자기 넓은 곳이 없었죠, 그죠?
아, 아, 그럼.
그러다가 이렇게 광활한 이런 넓은 들, 바로 요 풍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하회마을이 또 생겨나는 또 그런 또 과정이 되는데, 사실 제가 이 안동 출신이에요.
네.
안동에서 초등학교 5학년까지 다녔는데, 특히 안동 사람들은 이 풍산들판이 뭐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넓은 들판이 아닐까, 이 정도 생각할 정도로.
소중한 것을 품고 있는 마을이 있다. 500년 문명의 이야기가 숨겨진 마을. 이곳에서 태어난 전통 문화는 대를 이어 내려왔다. 이제 이 땅을 넘어 세계까지 사로잡은 이곳, 안동 하회마을이다. 지난 2010년 세계유산으로 선정된 마을 하회.
안동에 오면 여기 와요.
그 하회마을을 만나기 위해 태백산맥 끝자락의 정상에 오르는 길이다. 부용대, 해발 64m의 절벽에 서면 하회마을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진풍경이 연출된다. 하회마을은 풍산 들의 화산을 낙동강이 휘돌아 나가므로 물동이동, 하회로 불린다.
풍수지리적으로도 이제 배산임수라는 말을 하고, 또 이제 하회마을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연화부수형 이런 표현을 써요.
네.
연화, 연꽃이 물에 뜬 듯한 이런 마을이다. 그래서 바로 이 강을 이렇게 흘러가는 요 사이에 마치 연꽃이 이렇게 피어난 듯한.
정말. 예. 이렇게, 예.
그리고 또 아주 또 좀 주목되는 것은 보시면 기와집하고 초가집이 그렇죠.
너무나 이렇게 조화롭게, 네.
서로 잘 어우러져 있죠. 이런 것들도 이 하회마을이 가지고 있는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고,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려면 제일 큰 가치가 바로 이런 그 당시의 역사성 전통을 잘 보존하고 있어야 돼요.
하회는 예전의 전통을 꿋꿋하게 지키는 일이 값지고 소중한 일임을 일깨워주는 증거다.
부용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조선시대 대학자의 고택이 있다.
어머나. 여기는 왜 이렇게 예뻐요?
옥연정사는 서해 류성룡 선생이 재상 퇴임 후 고향마을 하회로 내려와 후학을 양성하고 집필 활동을 하던 곳이다. 선생이 손수 심은 소나무가 있는 옥연정사. 고즈넉한 분위기가 보는 이를 사로잡는다.
너무 운치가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 이렇게 뭐 연구활동하고 책 쓰기 좋은 그런 장소 같지 않아요?
예. 아, 여기서는 소설 한 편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류성룡 선생이 연구실 겸 서재로 활용하시면서 책을 쓰셨어요.
네. 아, 그래요?
책 제목 혹시 아세요?
아, 저기 써 있었어요.
그렇죠.
징비록이라고.
징비록.
무슨 뜻인지.
그래서 이 징비록의 징자가 무슨 징자 같다? 이거?
징.
징?
<laughs> 한자의 징.
한자니까. 우리 한자의 징으로 생각나는 거.
징. 징계를 먹다.
징계할 징자. 맞아요.
<laughs> 아, 그래요?
징계할 징. 비자는 삼갈비, 조심할 비. 조금 어려운 한자예요. 나는 미리 징계하여 후환을 삼간다, 조심한다.
아, 그러니까 전쟁을 치르고 나서 앞으로도 이런 비극을 맞지 않기 위한
바로 이제
선생이 하회마을을 바라보던 그 자리에 앉으니 선생의 애민, 그 깊은 뜻을 헤아려 보게 된다.
비통해하는
참 슬프다.
안동 하회는 풍산 류씨가 600여 년간 대대로 살아온 마을이다. 유네스코는 하회마을이 한국인의 전통적인 삶이 그대로 전승되고 있는 생활 공간이며 주민들이 세대를 이어 삶을 영위하고 있는 살아있는 유산인 점을 높게 평가했다. 하회마을의 대표적인 건축물인 충효당. 서해 류성룡 가문의 종택이다. 충효는 선생이 자주 했던 말이었다 한다.
네.
충효당이라고. 저 보면 딱 저 글씨 좀 애매하죠.
예, 이게 어떻게 읽어야 하나 그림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했거든요.
가장 우리 한자 서체 중에 그림 같은 글씨체가 전서체인데 바로 전서체로 써서 이제 충효당. 류성룡 선생이 그만큼 나라에 대한 충성과 이렇게 그 집안에서의 어떤 효를, 유교념을 강조하신 거죠. 그 뜻을 기려서 충효당이라고 이 당호를 정한 것이고.
네.
섬김의 가치를 지켜온 서해 류성룡 고택 충효당은 지을 당시의 모습을 비교적 잘 간직하고 있어서 한국 건축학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되고 있다.
충효당과 함께 하회마을을 대표하는 고택이 양진당이다. 장엄한 분위기가 감도는 양진당은 풍산 류씨의 대종가다. 유서 깊은 고택에서 종부와 만나는 특별한 시간이 펼쳐졌다.
이 집의 수령이 620년 됐습니다. 이 집은 또 어디가 하회마을에서 제일 중간입니다. 이 집이 제일 첫 번째로 진 집이에요. 이 집이 이 마을에서 제일 큰 집입니다.
600년 된 종가에서 즐기는 정갈한 상차림. 세계유산 축전 기간에만 가능한 일이라 더 소중한 시간이었다. 양진당 종부가 들려주는 집안 이야기는 하회의 역사이기도 했다. 하회에 내려오는 유교 문화는 하회마을의 특징으로 손꼽힌다. 하지만 하회마을 문화의 탁월성을 꼽자면 민속문화의 전통이 함께한다는 점을 빼놓을 수 없다. 민중들의 연회가 시작됐다. 하회의 탈놀이 패가 들어오면 흥겨움과 시끌벅적함이 뒤를 따른다. 선조들의 흥겨운 발걸음을 따라 하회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는 시간이다. 한여름밤, 하회의 선비들은 부용대 앞 강가에 배를 띄우고 시회를 즐겼다. 흥이 절정에 오르면 부용대의 절벽을 이용한 풍류놀이가 펼쳐진다. 불꽃비가 바람을 타고 환상적으로 내리는 선유 줄불놀이다. 낙동강변에서 부용대로 쏘아올린 불꽃비의 향연. 마을의 경관을 이용한 선비들의 풍류 문화가 하회마을의 독창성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자, 오늘 세계유산 하회마을과 또 세계유교 축전이 열리는 안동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한 목소리로 낙화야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낙화야! 박수도 함께 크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회마을의 전통놀이인 선유 줄불놀이장에서 진정한 세계유산의 가치와 품격이 가슴 깊이 새겨졌다.
너무 예뻐요. 엽서에서 봤던 거하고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비처럼 이렇게 내리는데 이렇게 불빛 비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동화나라에 와 있는 느낌?
안동의 세계유산 속에 담긴 시대 정신이 현대의 가치와 만나 미래 문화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풍등에 담아본다. 안동 하회마을의 세계는 넓고 깊다. 자연과 사람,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져 빚어낸 귀한 마을이다. 세계의 마을로 자리 잡은 하회. 안동의 자랑이자 대한민국의 자랑이다.